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제칠 과 화요일의 말씀을 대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충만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하는 이 부탁의 이 이야기를 어떤 마음으로 하였는지 충분히 깨달아 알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기뻐하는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의 제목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앱 중에서 YouVersion이라고 하는 핸드폰 앱에 바로 이 성경 앱이 있습니다. 근데 매 연말이면 바로 이 YouVersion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지난 삼 년 동안 제일 많이 검색된 성경절이 무엇이었는지를 발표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지난 삼 년 동안에 제일 많이 검색되었던 성경절은 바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바로 이 말씀이었는데 지난 해에 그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뀐 이 성경절 말씀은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이 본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늘 기뻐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볼 때에 우리 마음의 모든 염려를 다 그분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여러 염려들이 있는데 이 염려들의 위험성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에 이 말씀이 제일 많이 검색되었다고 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이 세상은 정말로 염려하고 걱정할 것들이 많아서 기도할 일이 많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제목은 사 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인데, 이 모든 기쁨은 모든 염려를 주 앞에 맡길 때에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염려, 이 anxiety라고 하는 이 바로 이 단어는 바로 맹수가 약한 짐승을 잡아놓고 목을 조르면서 잡아먹히기 바로 직전에 느끼는 이 연약한 동물이 느끼는 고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것이 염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있는 그 상황을 염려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무엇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염려하게 되면 그 무게에 눌려서 숨이 막히고 탈진하게 되는 그 상황으로 몰리기도 합니다. 염려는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염려의 반복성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루의 생각을 보통 오만 개에서 육만 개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중에 칠십 퍼센트가 반복되는 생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 했던 생각을 오늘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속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반복적으로 염려와 부정적인 여러 생각들이 계속 계속되면서 우리의 마음에 큰 스트레스들이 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어제 했던 생각 또다시 할 때 여러분 얼마나 그것이 힘들고 불행한 순간입니까? 어떤 글에는 말하기를 기쁨의 반대말이 슬픔이 아니라 염려다라고 하는 글귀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상당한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 때문이 아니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라고 하는 염려 때문에 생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책에는 특별히 우리는 너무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건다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바로 그 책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생각의 구십 퍼센트의 생각과 염려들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것들을 걱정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저기만 가면 혹 저것만 갖게 되면 저 일이 이루어지면 걱정이 염려가 없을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런데 그 지점이 지나도 여전히 염려와 걱정이 줄어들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걱정과 고민은 끝이 없습니다. 대학만 가면 걱정이 없을 것 같지만 걱정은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취직만 하면 걱정 없을 것 같지만 진짜 걱정은 거기에서 살아남는 것이 걱정입니다. 결혼만 하면 걱정이 없을 것 같았는데 그 사람 때문에 못 살겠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식이 태어나면 동네 사람들 불러다 잔치를 베푸는데 그 자식이 십 대만 되면 온갖 고민과 염려거리, 걱정거리들을 우리에게 갖다 주게 되지 않습니까? 미국에만 가면 걱정이 없을 것 같은데 미국에 와서 진짜 먹고 살 고민과 걱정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돈이 없어도 고민이지만 돈이 많아도 집안의 싸움이 끊이지 않으므로 걱정거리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걱정이 없는 사람은 무덤 속에 있는 존재뿐이라고 하는 이야기도 합니다. 불교에서 백팔 가지 번뇌라고 이야기합니다. 살아온 과거, 살고 있는 현재, 앞으로 살아갈 미래가 모두 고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 고뇌를 다 짊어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 의미의 바로 백팔 번뇌지요. 인간의 번뇌는 끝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이 염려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기도의 특별한 네 가지 요소들을 이야기하는데요. 기도와 간구, 그리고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 그리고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입니다. 염려를 이기는 기도라고 보여집니다. 우리의 염려를 이기기 위해 이 네 가지 요소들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신선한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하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므로 빚을 받으러 온 사람처럼 기도하면 안 되겠지요. 두 번째는 간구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구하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하는데 간절함이 결여되어 있다면 안 되는 것이지요. 과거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의 한국 교회의 부흥케 한 그 기도들은 대부분 다 배고픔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들이 굶주림 가운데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게 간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는 일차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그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바로 그 기도들이 이 교회를 부흥케 했습니다. 그 간절함은, 바로 그 간절함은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의 간절함, 바로 그 간절함은 지극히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군중들 속에 아픈 사람이 이 여인 한 사람뿐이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이 한 여인을 예수님을 알아보시고 바로 가셔서 그 여인을 고쳐 주시지 않습니까? 몸에서 계속 피가 빠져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힘이 없고 기진하였지만 그 장정들 사이에서 예수님 곁에 가서 목숨을 걸고 그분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려고 하는 그 간절함이 그 생명을 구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의 간절함을 더하여 기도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구할 것을 아뢰라 라고 합니다. 바로 이것은 아주 구체적으로 아뢰는 것이죠. 희미하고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아뢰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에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을 빠짐없이 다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적 측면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직접 듣고 싶어 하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자를 통해서 듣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사랑의 관계이시기 때문에요. 모든 일에라고 하는 이 말씀은 돈, 재물에 관한 것도 기도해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돈과 재물의 관계에 대한 비유가 서른여덟 가지가 나옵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성경 구절도 돈에 관한 말씀이 이천 절이 넘고 기도에 대한 성경 구절은 오백 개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볼 때에 이것은 기도보다 돈 문제가 더 중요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 돈에 관한 염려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염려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문제는 인간의 삶에서 아주 직접적이고 실제적인 문제들이기 때문에 성경에 그에 따른 지혜들을 충분히 담아 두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보통 오 분 정도인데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의 모든 시시콜콜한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진짜 나의 관계가 막히고 나의 능력이 부족한 부분을 가지고 나가서 진짜 삶에 가장 필요한 요소들을 가지고 가서 진지하고 솔직하고 진솔하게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기도를 삼십 분 이상 드리는 것도 순식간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감사에 관한 것입니다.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그분을 믿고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그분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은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모든 염려를 기도하지 않은 모든 것들, 즉 기도로 커버하지 않은 것들은 다 우리의 염려거리가 된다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염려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 자신을 보니까 염려가 많아지면 기도가 적어지고 기도가 많아지면 염려가 작아지는 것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우리가 염려가 많으면 기도를 더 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염려를 먼저 하기보다 기도를 먼저 하면 염려가 적어진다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어야 하는데 바로 그 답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의 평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의 평강이라고 하는가? 바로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모든 일에 마음의 평안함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한다고 다 우리의 뜻대로 된다고 해서 그것이 다 기도의 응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놀겠다고 하면 그것을 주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염려와 기도가 다 그대로 응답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도했으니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응답을 그분의 시간에 주셔도 그분을 믿고 기다릴 때 우리가 누리는 것이 바로 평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평강이지요.
하나님께서 접수하심에 믿고 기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은 바로 너보다 뛰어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응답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거지요. 초등학생의 수학 문제가 대학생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 것처럼 우리의 고민과 고뇌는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닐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와 차원이 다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고 우리는 이해하려고 하니까 힘이 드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맡기는 것입니다. 교회 많은 일들이 특별히 성도들을 이해하려고 할 때에 때로는 힘이 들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는 것이지요. 저 누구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면 그때부터 그 사람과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면 힘든 것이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맡기면 그것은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여러분, 지키시리라 라고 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지키시라는, 지킨다고 하는 말, 바로 이것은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공격하는 누군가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방어막이 필요하지요. 살면서 갑자기 밀려오는 짜증과 분노들이 시시각각 밀려올 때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하는 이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의 선물을 받았다는 확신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모든 삶을 그분의 손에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는 이야기하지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야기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이 곧 오신다는 것도 의미하지만 주님께서 항상 우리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관용, 이 포용력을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예민하게 남의 잘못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반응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남의 실수도 이해하고 포용해야지 너그러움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진정한 참 평안이 몰려오게 될 때 우리는 기뻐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거룩한 기쁨을 원하신다면 오늘 우리는 일 장부터 줄기차게 사도 바울은 기쁨에 대하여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모든 상황을 보면 사실 빌립보 교인들보다 바울의 상황이 훨씬 좋지 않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아픈 사람을 위로해야 하는데 오히려 연약한 바울이 교인들을 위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를 향하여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이야기는 엄청난 고뇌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기뻐할 수 없는 사람의 상황 속에서 기뻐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은 차가운 지하 토굴 감옥에 감금되어 있고 가까이에 있는 로마 교인들은 바울을 시기하고 있고 또 멀리 있는 빌립보 교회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로 인해서 교회가 둘로 갈라져 있고 싸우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바울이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사형을 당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빌립보 사 장 사 절에서는 말하지 않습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이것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이미 그 기쁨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는 사도 바울보다 얼마나 나은 존재들입니까? 얼마나 나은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까? 토굴에서 잠을 자보았습니까? 감옥에 갇혀보았습니까? 위로는 힘을 가진 자가 하는 게 아니라, 위로는 잘 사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이 은혜가 고갈된 사람에게 하는 것이 위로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가능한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힘든 처지에 있으면서도 빌립보 성도들에게 기뻐하라고 할 수 있었던 비밀은 바울은 그리스도의 안에서, 바로 in Christ 안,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 안에 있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그리고 일들이 몰려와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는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 바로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로 다시 한번 거듭나게 될 것임을 확신하게 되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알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하였는지. 우리 주님이시여, 우리가 살아가는 생애 속에서 우리는 무조건 기뻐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